예.
오늘 뭐지?
글쎄.
오늘 샤크 샤크 대 아니 상어 대 시민.
시작. 어, 스티브. 아니, 스티브지, 똥꼬야.
시민이나 스티브나.
스티브다.
에이, 이게 뭐고, 박주영.
자, 저기 저기 카카루는 카카루는 당연히 지금 피파를 하고 있고, 자, 여기 새로운 새로운 멤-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
야, 빨리 가자. 어, 여기는 제작사. 야, 스티브, 아니, 사람 만든, 야, 만든 사람.
자,
안녕하세요.
지금 나 깔보는 거가.
뭐로 자, 어?
나 까는 거가.
아, 뭘까?
야, 죽어, 이, 이 뺏긴 놈아.
니 자, 저기 좋은 카카루가 있고요. 자, 저 있으면 그 탈출맵을 하고, 여기는 새로 만두씨 만두가 있고, 여기 여기는 모드 모드 하나도 없지.
들어가면 되나? 들어가면 되냐고. 야. 어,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나?
모드 하나도 없고,
시몬만
아니, 들어가 보자.
저기 사람 제작자 제작자들.
따라가. 나 먼저 가볼까? 나 먼저 가볼까?
망당다.
야!
어?
어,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이거?
봉쇄.
야, 나무 도끼 들고 있는데? 어? 야, 샤크! 야, 여기 성이야!
어!
뼈,
야, 죽여야 되나 본데?
아! 어! 어!
야, 죽여야 되나 봐. 아!
야, 씨.
아, 아. 야!
야, 이거 뭔데? 아, 야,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이렇게 리믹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세 명. 어, 씨, 어, 씨.
메모리 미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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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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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야, 나 죽어, 죽어, 죽어.
야, 여기 왜 이리 많아?
아! 아.
아, 아, 개야.
아.
아, 똥꼬야.
아따라라라라라
왜 그래 못하냐, 똥꼬야. 나 혼자 하라고.
이십육 점. 자, 이십육 점 가죠. 자. 삼십 점. 아, 잘하네, 와. 야, 이거 세 명 먹을 수 있지, 세 명. 세 명 있지.
리피 망당다. 망당다.
자,
플러스 사카
아!
사십이 점.
나왔네.
야, 이 된장아.
사십이 점. 뭐, 자, 다시, 다시 한 번 더, one more time.
오카 나와야 되는데 언제 나와?
공격이다.
오카.
아, 진짜, 이 삼십. 아, 노란 삼십.
예.
야, 니 아이언 노란 삼십.
뭐, 나 단무지다. 어!
어, 저기 핫 있네.
어!
야, 저기 생명 먹을 수 있냐?
야, 그거 먹지마, 먹지마. 나중에. 세 명 없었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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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아무런 모드와 텍스처도 없는데, 와.
보자. 지금 쿠라니를 쿠라니를 호나우지뉴로
아씨! 어! 어! 아, 이거, 이거 죽이자. 아, 아, 야씨, 이상한 파란 돌고래 있어.
어.
야, 아이, 파란 돌고래 상어라고, 개똥아.
어! 어!
어, 어, 어.
짜잔.
이 노란색은 야 빠르고 파란색은 뭔 날려.
어! 어!
야, 뒤에! 아!
어! 어!
야, 노란색 역시 빨라.
야, 니 하트 먹어, 하트! 어! 어! 니 세 명 없을 때 하트, 하트! 어!
아, 사카.
어!
사카 사카.
어! 어! 아, 그거 원래 그러면 그, 원래 돌고래는
야, 얘 물에 들어가가지고 야 싸우는 것도 나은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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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때리!
나 파란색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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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야! 아! 아!
진짜 많이 팔린다.
아! 어, 야, 육십팔 점 오, 육십팔 점, 아!
아, 진짜 못하네.
육십팔 점 가고요.
아유, 내가 너보다 너 내가 더 잘하는 것 같다. 아, 진짜 못하네. 역시 게임은 이런 사람이 잘해.
응.
어휴.
눈을 좀 못하는 편이야.
자, 육십팔 점.
어, 메시지.
야, 봤냐? 뭐야, 누가, 아, 나
멜로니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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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다굴 당한다, 다굴. 야, 야, 니, 니 왜, 저기 왜, 뭐 이상한, 뭐가 꽂혀 있는데?
몰라, 이. 안 돼, 안 돼, 나 죽어.
가야?
아!
우와.
아, 죽었다.
아!
아, 몇 점이지?
얘들아, 축구선수 이름이 가야야.
아니야? 넌 나한테 안 돼.
팔십 점, 팔십 점, 팔십 점 정도 됐었어.
넌 나한테 안 돼.
카.
자, 반디.
야, 야, 이거 재밌다.
메시?
오.
이 개인기가 사십.
야, 이거 디펜스 게임 같아, 디펜스 게임.
아, 저, 저, 피자 먹는데? 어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그, 뭐, 조커 된대.
빠. 왜, 왜, 왜. 어, 아니다. 피자 먹는데.
응.
아.
혼자서 피자 먹는데. 아, 씨. 아, 노란, 노란 자식. 세 명 조져.
노란 자식.
야, 파란색은 그냥 한 방에 죽네.
아, 노란, 노란색도 한 방에 죽는데.
아유, 하트, 감사.
야, 야!
앙다, 앙다. 아, 왜 지금 나오는데? <laughs>
야, 탈출맵 다운 받았어?
아,
호이, 호이, 아.
오.
앙다, 앙다.
다운 받았어?
하트를 먹어야 돼. 안 돼!
망당다, 망당다.
아, 다운 좀 받아, 너. 와!
망당다, 망당다.
야, 지원 사격을 독박한다.
망다.
아!
빨리. 아, 샀다.
어, 어! 야, 야, 나, 야, 나 세 명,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빨리, 빨리, 빨리.
지원 사격! 지원 사격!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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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예시 난 잠자리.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씨.
힘
휴. 아, 아!
야, 나 도끼!
아, 아, 아.
아, 진짜 못한다, 진짜. 아, 아, 진짜 니 못한다.
야, 우리 그래도, 아, 다오를 당하고 있는,
씨.
몇,
이제 팔십 점 돌파. 아, 곧 죽겠군요. 아, 다오를 당하고 있어요.
두 번.
아, 야, 이거 그냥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시간만 지내도, 아,
하나,
아,
구십 점. 아,
내가
둘.
야, 여기 있네.
니보다 나.
파이널 스코어. 나 단무지 삼백이십이 점. 와, 일 점, 일 점. 아, 일 점 차이.
가자.
<clears throat> 일 점 차이다.
아, 진짜 스킨만 뺏겨.
아!
스킨만 뺏겨온 놈.
여기서 숨어 있어야지.
아,
여기서 숨어 있어야지.
실패. 오, 성공했다. 펑.
오씨.
오, 이카.
야, 여기 위에서 숨어 있어서 때리면 더 좋다.
망당다.
야, 야, 나 벌써 죽는데.
와,
살려줘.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먹어. 아이씨. 아! 야, 여기서 큐, 큐 소리 나. 큐. 큐, 큐, 큐. 큐.
반대사르.
세 명.
네 거야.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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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반. 비켜, 비켜, 비켜. 내 나라 되게 비싸다.
아, 아.
세 명. 세 명 얌. 얌. 야야, 탈출맵 좀 다운 좀 해둬.
니들이 뭐하냐?
나 지금 이거 일 점 팔 점 구에서 일 점 팔 점 구에서 렐름.
재밌는 거 하고 있어.
야, 얘, 야, 니 탈출맵 좀.
야, 야, 이것도 재밌는데?
탈출맵 좀 해줘, 탈출맵. 어? 탈출맵 좀 찾아주면 안 돼? 어우씨. 어우씨. 아, 아.
뀨!
Q 돌고래, Q 돌고래, 맞지?
뀨!
Q, 막, 뭐, 쌀, <laughs> Q 걸린다, Q.
아! 아, 골든 샤크. 아이고, 잘하네.
오!
죽어! 얘들아, 저걸 공격해!
팔십팔 점, 팔 점, 팔 점!
아이언맨을 공격해! 공격해!
아! 아! 이, 니왜 삼백, 사백칠십일 점.
봤냐? 가자.
아,
가자고. 네가 못하는 거야.
엄청난 미니게임.
너는. 야, 딴 것도 해보자, 이거 다.
어.
이거 재밌네, 이거.
숨어있기 작전.
아, 진짜 숨지 말자. 인간적으로.
아씨!
싸하트.
아! 아!
숨어 있으니까 너는 벌을 받는 거야. 어이, 파란색.
하트! 얌!
지훈?
야, 카카루야, 제발. 서버 좀, 그거 열어주면 안 돼! 어! 아,
안 돼요.
<laughs>
아, 왜 제발.
안 돼요.
열어주면 안 돼?
안 돼요.
왜 안 돼?
원래 안 돼요. 너는 안 돼요.
노이요.
아니, 언제 해줄 건데? 그러면.
야이.
백 점을 못 넘기고, 과연. 백 점에, 백 점 마의 구간.
야, 나 파란색 나 제일 싫어.
카카루야.
이게 맞아. 어.
카카루.
근데 야, 야, 재밌, 야, 야, 나 생각보다 나 오래 사는 것 같다.
뭐.
카, 아니야. 원래, 나, 내가 구십 점 했어. 지금,
멀리
지금 칠, 팔십 점 됐어. 과연, 과연. 야, 카카루야, 제발 열어주면 안 돼? 아, 아, 제발. 어?
근데 저 하트 내 거야.
자, 백 점 넘나요?
제
백 점! 아, 백 점 넘나요? 어, 백 점 넘었다.
얘는 뭐가 좋은 거지?
야, 백 점 넘었다. 야, 끼어돌걸레, 끼어돌래.
상어라니까, 개똥아.
끼어돌고, 아, 끼어상어.
좋았어.
야, 야, 야.
얘는 생각보다 나 오래 산다.
카카루야.
왜?
서브 좀 열어주면 안 돼, 제발.
나 오래 살아. 오, 아!
어, 죽었다. 자, 뭐?
봤냐?
오백육십오 점.
<laughs> 가자.
마지막, 마지막 한 판.
아, 이거 마지막 한 판.
야, 우리 한번 협동해서 하자.
어, 콜.
여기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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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서.
아, 하트 먹지 마라, 벌써. 협동, 협동.
이거 랜덤으로 생성돼.
빠! 아! 어!
야, 넌 무빙을 잘 못하네.
허! 허! 까트로 아니다. 난 무빙 잘하는데.
앞에 애들만 죽지 말고, 야, 니 뒤에!
허! 허! 봤나? 허!
파란 색깔이 너를 노리고 있어. 야, 얘 청금석 같다?
허! 허! 야, 니 옆에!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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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큐!
야, 하트 먹어.
큐! 큐 상어! 큐 상어! 아! 아! 까트롤! 까트롤!
드디어 망당다.
까! 까트롤!
아, 들어와.
드디어 망당다를
어? 큐 돌고래!
손에 넣었다.
죽어! 아, 아, 아.
큐 돌고래! 큐 돌고래! 야, 큐 돌고래가 아니고 이거, 이거 그거 같은데 맞지?
돌고래가 아니라 상어라고.
이거, 이거 스켈레톤 같은데 맞지? 야, 나도 세 명 먹을 거야.
내 거야.
어! 어!
드디어
어!
야, 야. 아,
망당다를 쓸 수 있게.
아! 야, 이거 낙댐 박아! 어! 아! 아! 아!
아, 낙댐 쓰레기.
살려줘.
아.
야, 서버 좀 열어주면, 아, 그거.
야, 파란 색깔 같은 게 뭘 자꾸 날려.
아니, 이거 스켈레톤 화살이라니까?
아!
아!
아니야?
자.
넌 나한테 안 돼. 야, 나, 딴 거 가자.
자. 아, 잠만 와봐라. 엔딩.
나 나가면 돼.
아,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
알았다.
자, 일, 여기 봐.
야,
자, 여기 봐.
어디 있어, 니? 야, 니 얼굴이 왜 이래?
아, 여기 봐라고, 빨리. 자, 오늘, 아, 이쪽 봐라고, 이쪽! 이쪽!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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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어. 자, 상어, 어, 상어 대 시, 스티브.
아, 되게 못생겼다. 예. 상어 대 스티브.
자, 이렇게 워터메이즈 삼, 만두 삼백육십이 점, 나 이백칠십삼 점으로, 자, 끝, 끝.
이백칠십삼. 그래, 넌 못해. 안녕.